결론은 MSCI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펀드의 자금이 매우 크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 최근에 MSCI 지수 때문에 주식시장이 크게 하락했다는 기사가 많이 보였는데요. 도대체 MSCI가 뭐길래 이렇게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MSCI 지수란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인덱스의 줄임말인데요. 너무 길죠? 이걸 그대로 직역하자면 미국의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가 만들어서 발표하는 세계 주가 지수를 의미합니다. 이 지수는 세계 최초로 만들어진 국제지수라서 미국계 펀드의 약 95% 정도가 이 지수를 기준으로 삼을 만큼 글로벌 펀드 운용에 중요한 기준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이 말은 MSCI 지수를 추종하는 돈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MSCI 지수는 약 3개월에 한 번씩 구성 종목을 변경하는데요. 이 과정을 리밸런싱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MSCI 지수는 크게 3개의 시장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 선진국 국가들이 포함되어 있는 MSCI 선진국 지수, 두 번째로 신흥국 국가들이 포함되어 있는 MSCI 신흥국 지수, 세 번째로 신흥국은 아니지만 제2의 신흥시장으로 불리는 프론티어 시장 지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나라는 MSCI 신흥국 지수에 속하기 때문에 이 지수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갈게요. MSCI 신흥국 지수는 영어로 이머징 마켓 지수라고 하는데요. 이름 그대로 신흥국 국가들만 모아서 만든 국제 지수입니다. 보시면 중국이 약 43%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약 12% 정도 차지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 지수에 어떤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1위는 알리바바입니다. 약 6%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약 3.3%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MSCI 코리아 지수도 함께 살펴봐야 되는데요. 지수 이름 그대로 한국 기업만 모아놓은 지수를 말합니다. 이 지수에 포함된 종목을 보면 삼성전자가 약 31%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지수에 편입된 국가의 비중이나 종목이 왜 중요하냐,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MSCI 지수에 편입되거나 편출되면, 즉 강퇴를 당하면 해당 종목 수급에 영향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MSCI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펀드들이 해당 지수에 속한 종목이 변경될 때마다 기계적으로 매수하고 매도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해당 지수를 추종하는 글로벌 펀드들은 그 지수에 편입된 종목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도 코스피 200 지수에 편입된 종목을 보유하고 있죠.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따라서 MSCI 지수에서 빠지거나 비중이 줄어든 종목은 외국인 자금이 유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새롭게 편입된 종목들은 글로벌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MSCI 지수에 포함된 국가 비중이나 종목이 변경될 때마다 어마어마한 투자 자금들이 유입되고 유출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중요하게 주목하는 거죠. 그러면 MSCI 지수에 편입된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상승할까요? 보통 모건스탠리가 MSCI 지수를 발표할 때는 이런 종목들을 편입할 건데 언제부터 편입할 거야 라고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는데요. 그래서 그 편입되기 시작하는 그 날짜 전까지는 계속 주식이 오르다가 편입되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그 종목이 편입될 거라고 발표를 했으니까 그 편입이 적용되는 그 시점까지는 기대감이 형성되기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실제로 적용이 되면 주가가 재료 소멸로 하락하는 경향을 보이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그랬는지 한번 팩트체크를 해볼게요. 지난 5월에 MSCI 코리아 지수에 편입된 종목의 주가를 살펴볼 건데요. 지난 5월 13일에 MSCI 코리아 지수에서 셀트리온 제약과 더존비즈온을 5월 29일부터 편입할 거라고 발표했어요. 그러면 MSCI 코리아 지수를 추종하는 관련 펀드나 ETF는 이 일정에 맞춰서 이 두 가지 종목을 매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존비즈온 주가는 실제로 발표된 날부터 계속 계속 상승하다가 편입이 적용되고 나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셀트리온 제약은 발표일 이후에 주가가 그냥 지지부진하다가 오히려 편입이 적용되는 그 날짜 이후로 주가가 더 많이 상승했어요. 이렇듯 MSCI 지수에 편입된다고 해서 올라갔다가 편입된 이후에 뭐 내려간다 이런 공식은 없습니다. 그 기업이 처한 상황이나 주식시장의 분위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따라서 단순히 MSCI 재료만 보고 매매를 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 댓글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